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발생한 공기업, 공공기관 그리고 지방공기업에 대한, 어, 비정규직에서 정규직 전환 과정의 채용 비리입니다. 예.
근데 이제 민주당 홍영표 대표 말씀을 들어보니까 강원랜드는 인지 시점은 그때인데 이미 발생은 이천십이 년, 십삼 년부터.
아, 어제, 아, 저, 그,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제 제가 국회의장과 오당 원내대표가 같이 서서 기자회견을 할 당시에 의장실에서 합의된 내용을 합의문에 넣기로 했는데 그거는 구두로 발표하는 게 좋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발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국회의장과 원내, 그게 팩트입니다. 그게 또 정확한 합의 내용이고, 다만 강원랜드처럼 이렇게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전에 이렇게 이후 걸 보다가 이전 사항까지 연결돼 가지고 뭐 봐야 되는 그런 경우가 나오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협의해서 다시 반영하는 그런 형식으로 합의한 겁니다.
대표님 진짜 돌직구로 쉽게 여쭤볼게요.
어.
권도, 권성동 염동열 의원님은 이천십이, 십삼 년 케이스거든요. 그것도 그러면은
그렇게, 그렇게 특정인을 지칭해 놓고 이렇게 기자들도 이렇게 잣대를 갖다 들이대면 안 됩니다, 이거는.
네, 하- 파다가 파다가 같이 연결되면은 얘기가 같이 나올 수도 있다는 말씀이.
그러니까 채용 비리를 이천십오 년 일월 이후로 분명히 이렇게 이게 만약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과거로 쭉 뭐 다 흘러가다가 정쟁만 남기고, 어, 특위에서는 아무 성과가 나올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계기를, 어, 이 년 되면은 정규직 전환 그 근거를 해가지고 작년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정책 발표가 오월 십일일이니까 이 년 더 올라가면은 이천십오 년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이 된 겁니다.